이전부터 느끼던 건데 운동장 시간은 뭔 의미인지 모르겠어요. 운동장 시간이 자유시간이랑 다를 게 있나? 자유시간이랑 똑같은데 운동장 시간이. 좀 다른가? 운동장 시간에서 근무 자유시간으로 바꾸니까 바로 이놈들이 갱을 불러 모으기 시작하네요. 갱 고용. 청소부를 죽였어. 이놈 갱 고용했잖아. 그리고 지금 자꾸 이 열대성 고열병이 알게 모르게 퍼졌어요. 저렇게 막 갱 고용도 한단 말이지. 갱은 확실히 격리를 시켜야겠는데요. 갱 격리는 좀 천천히 생각을 해보고 매점을 좀 위로 올리고 밑에 여기 지나다니는 통로를 확보했습니다. 요 아래쪽도 문 좀 달아주고. 문이 없어요 여기. 제가 운동장 시간을 방금 근무 자유시간으로 바꿨잖아요. 이놈 시간표를 근무 자유시간 and 자유시간에서 근무 자유시간으로 바꾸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 시간에만 매점을 이용할 수 있는 거지. 매점 뭐 그렇게 길게 열려있을 필요 있겠어요. 그냥 이 돈도 별로 없는 것들이. 그리고 쉴 땐 쉬어야지. 자유시간은 쉬어야지. 자유시간에 근무를 하면 쓰겠어요. 안 되지 그러면. 예, 그래서 근무 자유시간으로 해줬고, 이 버그를 어떻게 해야 되나? 내 운동장이 그러고 보니까 면회객 수용실 이런 게 생겼어요. 면회객들이 수속을 하고 밀수품이나 질병 등 교도소에 위험한 요소가 없는지 검문을 받을 수 있는 지역입니다. 라는데 이 독사 녀석들이 처음으로 갱 그래비티를 쓰는군요. 이놈들도 버그 걸리는 거 아니야?
얘들은 왜 자꾸 주먹으로 싸우려고 할까요? 무기고로 가서 재보급을 받으란 말이야. 이런 것까지 내가 지시를 해야 되나? 얘 왜 기절봉 재보급을 안 받아? 무기고까지 안내해줘도 기절봉을 안 가져가는데요. 왜 이러지 얘들 진짜? 이건 뭐 기절봉 버그인가? 기절봉 찍기 전에는 비무장 상태 되면은 곤봉일 땐 알아서 재보급 받아가던데 이거 체크 해제했다가 체크하면 어떻게 되냐? 아래쪽도 그래피티 지우고 퇴거 조치까지 내렸는데 퇴거가 안 되는데요. 아, 나 이거 참. 죄수 일부가 위험한 고열병에 걸려서 치료를 해줘야 됩니다. 이후 죄수들의 안전을 위해 백신 프로그램을 준비해 두었습니다. 백신 프로그램 이미 진행 중이고 누가 또 고열병 걸렸어. 여름도 아니고 가을인데 왜 열대성 고열병에 걸릴까? 얘구만. 지금 정신이상자 유치장이 만실이거든요. 16명이나 되는데 잘 수 있는 수는 10명밖에 안 돼요. 잘 수 있는 사람은. 정신이상자 병동을 만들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슬슬. 정신이상자 병동. 비용이 좀 짜긴 한데 정부는 정신이상 재소자를 보호하고 이들을 더 잘 치료할 수 있도록 감옥 확장 비용을 제공하려고 합니다. 이 비용이면 쿠션에 있는 감옥을 건설하고 훈련된 정신과 의사를 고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정말 도움이 되겠네요. 정신이상자 병동 시작. 아, 정신이상자 병동을 만들기 전에 작업장을 만들 거예요. 좀 크게, 너무 큰 것 같긴 한데, 많이 큰 것 같긴 한데, 뭐 크면 좋지. 돈줄인데. 작업장 터 잡자마자 요 통나무들을 인부들이 작업장으로 옮겨오죠. 통나무 가공해가지고 뭐를 만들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. 작업장은 근데 문제가 많은 밀반입품들이 나오죠. 이런 거 해결해주기 위해서 여기 검문소를 입구에 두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장 안전교육 이런 거 안 했는데도 꽤 유자격자 재수가 많아요. 최대 일자리. 아, 맞다 맞아. 여긴 이게 아니고 작업장 톱하고 작업장 프레스, 목공 작업대 말고도 작업장에 놓을 수 있는 걸로 연습용 태양광 패널 이런 게 있어요. 작업장에서 할 수 있는 프로그램으로 태양광 패널 개발 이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재소자 4명마다 하나의 연습용 태양광 패널 필요고 한 번에 20명까지 들을 수 있으니까 연습용 태양광 패널이 총 5개 필요하겠죠. 작업장 하나에 4명이 달라붙어야 되니까 거리 좀 충분히 내주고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. 면회객 수용실 만들어 놓긴 했는데 이렇게 쓰입니다. 방금 걸러진 면회객이 있었는데 면회객도 불법 행위를 하면은 면회가 취소가 되나봐요. 탈옥한 놈 교도관이 알아서 잡았고, 얘 질병 걸렸네. 무슨 질병이지? 안색이 많이 안 좋아 보여. 근무 시간인데 유재격자 재수가 15명이나 되는데 아무도 일을 안 하네요. 유자격자 재수가 다 깽이라도 되나? 일단 정신이상자 병동을 짓기 위해서 오른쪽 땅을 좀 추가적으로 구매를 하겠습니다. 오른쪽에 지을 거거든요. 계획을 조금 세워볼까요? 이 정신이상자들이 틈만 나면 탈옥을 하지. 큰일 날 뻔했네. 이놈은 왜 가만히 있는 거야 계속.
탈옥하는 사람 나올 때마다 저렇게 일용직으로 무장교도관 고용해서 잡는 거 불안정이요, 많이. 아니, 왜 또 폭동입니까? 이제 주방까지 차지하셨어. 틀은 다 잡았고 지어볼까. 93m, 93m. 건물 기초만 11만 9천원, 9천원이 아니고 달러. 돈살녹. 건설하는데 매우 오래 걸리겠군요. 갱 사회 복귀를 더 돌려야 돼. 심리학자 사무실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. 54명이나 대기하고 있고 갱이 너무 많아. 갱놈들 막 이상한 버그나 걸어대고 말이야. 지금 아주 미치겠어요. 인부 더 고용해야지. 80명. 그리고 면회실을 좀 바꿀 거예요. 면회실 탁자가 아니고 방문객 부스를 쓸 거야. 방문객 부스를 쓰면 면회객 수용실도 필요 없지 않나. 요 방문객 부스 잘 보면 여기 죄수 면회객 이렇게 돼 있죠. 이거는 그 판매점 매대랑 다르게 방향을 잘 지정해줘야 되겠죠. 제가 그 벽치기 애매하다고 했던 게 이런 거예요. 감방동을 더 확장해야 돼가지고. 여기 전기는 왜 끊겼어? 여기에 있던 그거 삭제, 철거해서 그런가. 철거하면서 전선도 같이 뜯겨져 나가서 금속 탐지기 철거하면서 전선도 뜯겨져 나가서 그런 것 같습니다. 요 감방동 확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벽 두르기가 애매해요.
벽 없이 살아야지 뭐 당분간. 참고로 이 건물은 높이 78m, 너비 87m 건물이에요. 새로 짓는 건물은 93m, 93m로 조금 더 넓습니다. 휴게실은 원래대로 돌아왔다. 이거 깬 그래비티 지우고 했으면은 다시 그거 돼야 되는 거 아닌가? 왜 안 되지? 이 살인병기한테 고급 직원이 죽었잖아. 무장해제 자격증도 배운 직원인데 요 계급창에서는 그 별딱지가 안 보이네요. 무장해제 자격증 딴 그게 표시가 안 돼. 작업장 안전교육 왜 이렇게 관심 갖는 사람이 없어? 2명밖에 없는데 2명이라도 해야 되나? 삼진아웃 훈련은 왜 이렇게 됐죠? 계획이 없다는데. 일반 교육 강의가 자동으로 오전으로 내려오면서 자리가 없어진 건가? 그런 것 같은데요. 예. 자꾸 자동으로 조정되면서 뭐가 안 되네. 다 고정을 박아놔야 되나? 다 고정으로 박아놓고 뭐 움직이게 하면 안 될 것 같아요, 자동으로. 배달 구역을 더 넓혀야 되나? 대규모 공사할 때마다 계속 배달이 막혀요. 더 넓혀볼까? 땅굴이다. 탈옥 인원은 잡았나? 교활하게 요 인형 대가리를 여기 놔둬가지고 자는 척 자는 것처럼 꾸며놨군요. 그리고 탈옥을 했어. 저런 짓거리도 합니다. 실제로 저런 짓거리에서 탈옥했다는 죄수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여기 운동장 드디어 탈취했어요, 다시. 뭐 이상한 이 동그라미 자국은 남아있는데 그 뼈 분쇄자가 점령하고 있는 상태가 아니게 되었습니다. 타이어 기구. 원래 여기 음수대 놓으려고 했다가 시작된 거였지, 이거. 이 사태가. 쓰레기하고 출하품을 좀 더. 이것들 또 탈옥하네, 이씨.
씨. 아나 그냥 발포 허가 빨리 때릴걸. 또 탈옥했잖아. 교도관 사물함을 좀 더 늘려야겠어요. 그리고 요 무기 보관함은 잠깐, 또 무기 보관함은 왜 물품 아이콘이 옛날 거 그대로인지 모르겠어요. 신식장 생긴 거 바꿔놓고서는. 이것들이 3연속으로 땅굴을 파. 드디어 다 지어졌다. 건물 다 지어졌다고 끝이 아니고 이제 조명 설치한다고 또 한 세월 걸리겠네요. 에이. 심리학자 사무실도 드디어 다 지어졌네. 갱 사회 복귀를 매우 많이 할 것이다. 좀 이해가 안 되는 게, 벽은 이렇게 위험자별로 색깔이 다 있고 이 철창문도 위험자별로 색깔이 이렇게 있는데 왜 쇠창살 벽은 위험자별로 색깔이 없을까요? 이거 불편하거든요. 마이 마이 불편하네요. 많이 많이 불편해. 판매점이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 운영이 안 되고 있어요. 근무 자유 시간인데 아무도 일을 안 하고 있어. 왜 일을 안 할까? 일하는 사람 한 명 생겼다. 인력이 모자라나.
죄다 갱단이라서 그런 것 같아요. 내가 갱에서 탈퇴하게 하는 수보다 갱에 새로 가입한 수가 훨씬 많은 것 같은데 이 큰일이네요. 얜 또 왜 밖에 있냐고. 또동. 하지만 우리 교도관들은 매우 강했다. 이 건물은 그냥 발전기 써서 돌리겠습니다. 전기를. 왜 친환경 동력은 안 쓰냐고 물어보신다면 이거 부족할까봐요. 그냥 이걸 한도 끝도 없이 설치할 수 있다면 좋겠지만 태양광 풍력 하이브리드를 저거 설치 개수 제한이 있어요. 이 발전기류들 다 싸잡아가지고 설치 개수 제한이 있습니다. 128개 제한인가 그럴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여기는 발전기를 쓰겠습니다. 이제 이 두 공간은 분리됐으니까 방문객 부스로 인해서 순찰 풀어도 될 겁니다. 이제 여기로 못 가죠. 교도관도. 방문객 부스가 면회실 탁자보다 보안상으로 훨씬 좋은 대신에 가족 욕구는 덜 떨어집니다. 그 가족 욕구가 덜 해소됩니다. 면회실 탁자에 비해서. 생일 선물 이런 것도 있. 쓰레기하고 출하품 구역을 좀 더 아래로 내려야 하지 않을까요? 두 개가 이렇게 있으니까 쓰레기하고 출하품을 싣는 동안에 배달을 트럭에서 이 물품을 내릴 수가 없어요. 이렇게 붙어 있으니까. 생일 선물 이거 뭐냐? 얘 거야? 진정됨.
진정됨? 진정된 거 맞나? 마약 달라면서 미쳐 날뛰고 있는데요. 이제 됐네요. 출하품 실으면서 배달 물품도 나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벤자민 블리에스트라 갱단 나왔구만. 이 친구 결국 성공했어요. 갱단 나왔으면 닫혀 있어야지. 아유, 벽도 흰색인데 철창문도 흰색인데 쇠창살 벽만 지 혼자 따로 놀고 있어요. 쇠창살 벽도 흰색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? 왜 없을까요? 자이언트 죽었어. 죽고 말았습니다. 죄수에게 만년필로 사망 살해됨. 만년필로 살해됐어요. 하필 죽어도. 허구한 날 사고치는 이 죽을 때까지 감옥에 살 독사 갱단 보스. 이름이 어떻게 first name, nickname, last name. 이름이 뭐 있다고야. 현재 제 교도소에서 나오는 어마어마한 이익은 이 넓은 조림지에서 나오는 거거든요. 15만 달러나 하죠. 돈을 좀 더 벌고 싶은데 교도소를 앞으로 더 확장하려 하면 돈이 좀 모자라요. 돈 벌리는 게 좀 모자라. 이 정도 또 조림지를 더 넓히면은 돈이 더 많이 벌리려나요. 그리고 또 돈 버는 방법을 제가 또 알아왔답니다. 이 친환경 에너지 이거 변압기하고 전력 출하 계량기 이거 이용해가지고 본격적으로 그러니까 꽤나 돈을 짭짤하게 벌 수 있어요. 지금 전력 출하는 2612달러밖에 안 되는데 이거 작정하고 돈을 벌 수 있습니다. 이것도 이용하면은 그걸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조림지 더 넓히고 이것들로 돈 벌고. 제가 좀 알아온 게 있는데 이런 풍력 터빈이나 하이브리드 태양광 풍력, 태양광 패널 이런 친환경 동력원하고 발전기 같은 일반 동력원은 그러니까 서로 각각 128개더라고요. 최대치가. 그러니까 서로 따로예요. 그러니까 이 친환경 동력원을 128개 설치해서 그 생산한 전력을 다 갖다 팔 겁니다. 친환경 동력원으로 교도소 돌리는 건 손해인 것 같아요. 그냥 보조금 그 미션 깨는 용도지.
그냥 교도소는 발전기로 돌리고 친환경 동력원으로 생산한 전기는 다 갖다 팔겠습니다. 친환경 에너지가 이게 장점이 있어요. 장점이 있긴 해요. 발전기에 비해서. 뭐 사고 같은 게 안 나. 발전기는 가끔 막 불 나거나 막 그럴 때가 있거든요. 발전기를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사건이 터질 때가 있는데 친환경 동력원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런 장점이 있긴 하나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다는데 왜 안 하겠어요? 일단 이 건물을 좀 넓혀주겠습니다. 여기에 발전기를 설치할 거예요. 그리고 원래는 제가 이걸 정신이상자 병동을 이렇게 여기 이 위치에 지은 이유는 요 밑에 저위험자 구역을 지으려고 했단 말이죠. 정신이상자 병동 밑에다가 저위험자 감방동을 지으려고 했는데 생각이 바뀌었어요. 여기도 나무 키울 겁니다. 요 밑도 나무 키울 거고 정신이상자 병동 위에다가 저위험자 감방동을 지을 거예요. 그러기 위해서는 정신이상자 병동을 좀 내려야 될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거대한 호수가 있는데 어차피 나무 심을 거니까 일단 좀 메워주겠습니다. 메우고 이게 얕은 물은 인부가 일일이 이렇게 가서 흙을 건설해줘야 되고 막 그런데 깊은 물은 그냥 흙으로 지정하면 자동으로 덮어지는 것 같거든요. 깊은 물에 인부가 접근을 못해서 그런가. 이것들이 퍼뜩하면 폭동을, 이게 다 갱단을 섞어놔서 벌어지는 일들이에요. 굳이 늘릴 필요는 없긴 한데 독방동을 좀 늘려주겠습니다. 그리고 이 옆에다가 전기 파는 구역을 놓을까? 어디다 놓을까? 어디에 놓아야 좋을까요? 전기 파는 거를. 근데 진짜 나무 안 팔면 교도소를 어떻게 굴리라는 건지 모르겠네요. 나무 안 팔면 순이익이 한 2,000달러인가 그 정도밖에 안 나오는데 2,000달러도 안 나오지 않나? 순이익이 2,000달러도 안 나와요. 나무 안 팔면 하루 순이익이. 그런 교도소 운영 못하지. 다 메웠네요.
이렇게 좀 확장해 주겠습니다. 그리고 교도관 조사를 제가 이전에 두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무언가의 이유로 인해서 취소가 됐어요. 아, 두 번째는 때가 아닌 것 같아서 내가 취소했던가? 교도관 조사 이번에야말로 진행하겠습니다. 교도관 조사해야 되는데 왜 비밀정보원이 안 오지? 늦었나? 또 탈옥하게 냅둘 순 없지. 아래쪽 땅을 구매한다. 탈옥하다가 갑자기 폭동 일으키네.